부등식의 성질. A가 B보다 클 때 양쪽에 똑같은 수를 더해도 부등호 방향은 바뀌지 않고 양쪽에 같은 수를 빼도 부등호 방향은 바뀌지 않습니다. 자, A가 B보다 클 때 영보다 큰 값을 양쪽에 곱하거나 나눌 때, 자, 이가 일보다 크죠? 여기에서 양쪽에 같은 수 삼을 곱하면 부등호 방향이 그대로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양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도 부등호 방향은 변하지 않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가 일보다 클 때 양쪽에 마이너스 삼을 곱하게 되면 그때는 마이너스 육이 되고 마이너스 삼이 되어서 부등호 방향이 바뀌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영보다 작은 값을 양쪽에 곱하거나 나눌 때는 부등호 방향을 바꿔줘야 합니다. 그래서 정리를 하면 양쪽에 같은 수를 더하거나 뺄 때, 그리고 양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는 부등호 방향이 그대로 가지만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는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는 걸 기억하면 됩니다. 예제를 보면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을 때 첫 번째 오엑스 마이너스 이의 범위와 두 번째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의 범위를 구하라 했습니다. 자, 그럼 일 번에서 오엑스를 맞추기 위해서 양쪽에 오를 모두 곱하면, 자, 앞에는 마이너스 오, 뒤에는 십오가 되고 양수를 곱했으므로 부등호 방향을 그대로 적어줍니다. 그 다음에 오엑스한테 이만 더 빼주면 되니까 모두에게 이를 빼주면 마찬가지로 부등호 방향은 변하지 않고, 그래서 오엑스 마이너스 이의 범위는 마이너스 칠 이상 십삼 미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의 범위를 구하기 위해서 모두에게 마이너스 삼을 곱해주면, 자, 앞에는 플러스 삼이 되고 뒤에는 마이너스 구가 됩니다. 그런데 마이너스 삼은 음수기 때문에 부호를 바꿔줘야 합니다. 자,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기 위해서 모두에게 일을 다 빼주면 같은 수를 뺐을 때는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은 뒤에 있는 마이너스 십이 더 작음으로 작은 걸 앞에 쓰고 조금 더 큰 수를 뒤에다가 써서 부등호 방향에 주의를 해서 적어주면 됩니다.